최신 LG전자 오브제 삼사사엘 빌트인 메탈 모던엣지 투도어 냉장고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 깔끔한 메탈 마감과 모던엣지 디자인이 주방 인테리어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며 다양한 색상 선택 옵션으로 내 집 분위기에 딱 맞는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넉넉한 용량과 효율적인 냉장, 냉동 공간 배치는 식재료 신선도를 오래 유지해주어 매일 신선한 식사를 즐기게 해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방문 설치 서비스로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어 번거로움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하며 현대적이면서도 실용적인 이 냉장고는 여러분의 주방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